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요즘 이제 제가 손님을 좀 보다 보면 젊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또 뭐 연세가 드신 분들도 있고 뭐 몸이 아프시고 뭐 눈으로 보이는 게 있고 이상하게 느끼는 게 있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찾아오세요. 그래서 이러신 분들이 뭐 병원에 가도 현대의학으로도 약을 먹어도 안 되고 이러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상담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오시는데, 이렇다 해서 우리 뭐 선생님들이 무조건 무당이 돼야 되고 신의 길을 가야 되고 이렇게 해서 내림을 받는 건 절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게 분명히 제자의 길을 가야 되는 사람이 또 분명히 있고 또 아닌 사람이 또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저희가 보면은 이렇게 좀 빙의 증상이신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빙의란 뭐냐 그러면 그러니까 나쁜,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죠. 그죠? 귀신이 본인의 몸에 이렇게 옮겨 붙어 있는 걸 의미를 해요. 그러면서 막 이렇게 허기라든가 잡기, 뭐 요살기 이런 귀신들이 일반 사람한테 달라붙어서 정상적으로 생활을 못하게끔 자꾸 방해를 하는 거거든요. 그게 빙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빙의 정상에 대해서 자가 테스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시잖아요. 내가 빙의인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러는지 병이 걸린 건지 잘 모르니까 오늘은 제가 이 빙의 증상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간단하게 좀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뭐 그 빙의 이렇게 돼서 오시는 분들이 보면 대체적으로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왜 이러지 이러고 본인 스스로가 본인 모습에서 이렇게 낯선 모습을 많이 느끼시고 그러신다고 해요. 그럴 때는 병원에 가서도 안 되고 이럴 때는 물론 이제 병원을 먼저 찾아가셔야겠지만 병원에 가서도 이렇게 뭐 약을 먹는다든가 이렇게 현대의학으로 안 될 때는 저희네 무속인을 찾아오시면 저희가 왜 그런지 진단을 내려서 그런 빙의 정상을 좀 저희가 완화가 될 수 있게끔 고칠 수 있게끔 저희가 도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방송을 좀 보시고 어디다 누구한테 솔직히 말씀을 못하고 혼자 이렇게 속으로 끙끙 앓고 계신 분들은 오늘 방송을 좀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빙의 대표적인 예로 이렇게 보면은 술을 굉장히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막 이렇게 술을 조금만 마셔도 막 다른 사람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변해서 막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시비를 붙인다든가 아니면은 막 성욕이 주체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본인이 저희네처럼 무속인도 아닌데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그냥 막 자기가 안다고 입 바른 소리하고 자기가 점 본다는 식으로 점사 봐준다고 얘기를 막 하시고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반찬만 보면 술병만 보면 술을 드시려고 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좀 빙의 증상으로 좀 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이 계시냐면 진짜로 내가 일상생활이 좀 불편할 정도로 몸이 굉장히 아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막 이거는 병원에 가면 특별하게 병명도 없는데 내 몸이 굉장히 아프다든가, 그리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앉아있는 것조차도 힘들고, 그냥 누워있어도 힘들고 앉아있어도 힘들고 움직여도 힘들고 이러신 분들도 우리가 봤을 때 좀 빙의 정상이라고 좀 봐야 되거든요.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로 보자 그러면 유난히 손발이 차다든가 아니면은 어깨가 굉장히 무겁고 저린 사람이 있어요. 내 어깨에 막 누가 이렇게 짓누르는 듯한, 누군가 내 어깨에 올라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저희가 봤을 때는 빙의 증상으로 좀 봐야 돼요. 그리고 또 어떤 증상이 있나 그러면 얼굴이 막 수시로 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오늘은 아무렇지도 않게 예쁜 얼굴이었다가 정상적이었다가 또 어떨 때는 누군가 돌아가신 조상님 중에 그분의 얼굴을 이렇게 닮은 듯한 그런 얼굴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막 이렇게 어떤 분들은 귀신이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진짜 좀 심각하거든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밤이 되면 잠을 자야 되는데 밤만 되면 잠이 안 와. 잠을 잘 수가 없고, 그리고 막 식탐이 막 억제가 안 돼가지고 엄청 드셔요. 자기도 모르게 배가 부른지도 모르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잠을 안 자다가 막 아침에 이제 막 해가 뜰 때쯤 되면, 동이 틀 때 되면, 그때 되면 낮에는 잠만 자시는 분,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이 또한 저희가 볼 때는 빙의 정상으로 보셔야 되거든요. 이 중에서 이런 증상이 좀 있으신 분들은 좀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혼자만 알 것이 아니라 이거를 얘기를 해서 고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게 자신의 몸에 이런 그 빙의 증상이 있으면, 귀신이 들락날락하면 이게 그렇게 할수록 체질에 가까워질수록 굉장히 이게 살면서 힘들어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타고난 사주와 연관성이 있으면서도 이 사람의 뭐 조상의 인연이라든가 그 조상의 업장이라든가 아니면 전생 업장이라든가 이런 걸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좋든 나쁘든 어쨌거나 내가 인연이 깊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될 확률이 좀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빙의적인 증상이 있을 때는 이거를 뭐 강제적으로 종교적인 힘으로 인해서 이거를 퇴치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리이고요. 그리고 또 그 빙의 현상이 있는 사람한테도 굉장히 좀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뭐 혼자만 알고 가지지 마시고요. 만약에 의학으로 이게 안 된다 그러시면은 저희네 무속인을 좀 이렇게 찾아오시면 저희가 이게 악순환이 되지 않게끔 어떤 증상인지 정확하게 진단을 내려서 저희가 잘 빙의 퇴치법을 알아서 잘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게 무엇 때문에 이런 빙의가 나한테 와서 나를 힘들게 하는지 또 그런 원인을 정확하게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알았다고 해서 이걸 또 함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귀신들이 왔을 때 그냥 함부로 가란다고 가는 것도 아니니까 이런 분들을 잘 달래주고 또 들어주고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의 한을 잘 풀어줘서 잘 보내야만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 대로 아무런 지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누구든 이 방송을 보시고 내가 지금 조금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시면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희 용궁불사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오시면 제가 좀 속 시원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마음 편안하게 정상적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